작년 한국 프로야구 팬들의 불만을 샀던 티빙의 독점 중계. 올해는 달라질 수 있을까요? 표기 실수, 중계 중단, 부자연스러운 하이라이트 편집까지 팬들의 원성이 이어졌던 티빙의 야구 중계. 하지만 올해는 다양한 신규 기능과 서비스 업그레이드를 통해 중계를 고도화한다고 합니다. 과연 팬들의 기대를 충족할 수 있을까요? 티빙은 연간 약 사백오십억 원, 총 천삼백오십억 원을 투자해 이천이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육 년까지 케이비오 리그 중계권을 독점으로 확보했습니다. 하지만 첫 해부터 부실한 중계로 팬들의 실망을 샀죠. 작년 초반 중계 화면에서 세이프를 세이브로, 타순 번호를 등번호로 표기하는 기본적인 실수들이 잇따라 발생했습니다. 심지어 홈인을 홈런으로 오기하는 장면도 포착됐죠. 야구 팬들에게는 치명적인 실수였습니다. 또한 가장 중요한 순간에 중계가 끊기는 사고까지 발생했는데요. 특히 롯데와 에스에스지의 접전이 이어지던 구 회 초 일 분간 중계가 끊기는 일이 벌어져 팬들의 분노를 불렀습니다. 이럴 거면 중계권을 반납하라는 강한 비판이 이어졌죠. 그렇다면 올해 티빙의 중계는 어떻게 달라질까요? 티빙은 지난해 팬들의 피드백을 반영해 다양한 신규 기능을 도입한다고 밝혔습니다. 티빙 슈퍼매치는 다양한 각도에서 경기를 볼 수 있는 특수 카메라와 고품질 그래픽이 적용된 중계 방식인데요. 지난해 긍정적인 반응을 얻어 올해는 더욱 확대될 예정입니다. 새로운 중계진 개편도 함께 이루어졌다고 하네요. 이제는 경기별, 선수별 클립 영상을 검색해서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천 키워드와 최근 검색어 기능을 추가해 원하는 영상을 더 빠르게 찾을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쇼츠탭과 케이비오 리그 스페셜관을 통해 짧고 강렬한 하이라이트 영상을 제공할 예정인데요. 특히 짧은 영상에서 바로 전체 경기 영상으로 이동할 수 있는 바로 가기 기능도 새롭게 도입됩니다. 문자 중계 과정에서 투수와 타자의 승률 예측 데이터를 반영해 경기 흐름을 입체적으로 분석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를 통해 중계를 보며 경기의 흐름을 더 쉽게 파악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처럼 티빙은 지난해의 실수를 만회하고 올해 더 발전된 중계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여전히 신중한 모습인데요. 지난해 유료 중계라는 점에서도 논란이 많았던 만큼 진짜 퀄리티가 좋아졌을까라는 의구심도 있습니다. 특히 네이버 중계보다 못했다는 평가를 받았던 만큼 올해 중계의 질이 얼마나 개선될지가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올해 티빙의 프로야구 중계 달라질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